안녕하세요. 성실한 김군입니다. 10월 6일 아침 시황에 관해서 간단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저께 미국 지수는 전체적으로 다 상승을 이루었고요. 유럽 지수도 앞서 개장한 것과 같이 그대로 종가까지도 상승한 채로 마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경우에 봤을 때 세부적으로는 여전히 그 안전자산 지표 관련한 부분도 다 상승을 한 걸로 나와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달러 인덱스도 상승을 했고, 그리고 금리, 미 국채 10년물, 2년물도 다 단기, 장기 금리도 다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물에서는 금은 아주 소폭으로 그냥 보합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 지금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여전히 아시아 신흥국 채권 금리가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지금 이거는 이제 형다 리스크에 따른 이제 리스크 프리미엄이 금리에 가산되다 보니까 신흥국 채권 금리가 올라가서 시장에는 여전히 이제 리스크 요소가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어제 간밤의 상승을 보는 해석이 대부분이 이제 낙폭이 과다했기 때문에 일시적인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고 하는 의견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한국 증시에 대해서 생각해 볼 거는 그러면 미국에서 보여준 것과 같이 우리나라 이제 기술주라든가 이런 부분도 반발 매수세가 많이 들어올 것인가? 아니면 아시아 신흥국에 같이 묶여있기 때문에 여전히 리스크 이슈에 같이 묶여 있어서 여전히 시장에서 하락할 위험이 더 높은지, 약간 그런 부분에 상반된 그런 상관된 관점의 간극 안에 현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너무 성급하게 미국이 올랐으니까 우리나라가 오를 거라고 생각하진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최근에 이제 여러 이제 자산 배분 지표들에서 나오는 걸 보게 되면 각국의 이제 증시가 주가가 같이 움직이는 경향성을 저희가 상관계수라는 지표로 해서 보게 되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0.5로 중국과 0.5로 상관계수가 굉장히 가장 높고, 미국과 현재 미국 증시와 상관계수는 대략 한 0.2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섣부르게 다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이러한 안전자산 지표에 대한 부분은 여전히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있다라는 걸 같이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저께 옐런 장관 같은 경우 여전히 이제 그 디폴트 이슈가 10월 18일까지 반드시 데드라인으로 지켜져야 된다는 얘기를 했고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실 때 얼마 전에 이거 관련해서 합의를 이뤘다고 한 것 같은데 왜 아직도 디폴트 얘기가 나오지? 이거 연장된 거 아니야? 라고 하실 것 같아서 제가 기사를 조금 찾아봤는데요. 지난달 30일에 정확하게 이제 지난달 30일에 그 가결돼서 체결된 거는 임시로 예산안에 관해서만 한 거고요. 그래서 연방정부가 돈을 일시적으로 쓸 수 있는 셧다운 자체를 막은 거지만 여전히 이제 미 국채에 대한 이자라든가 국채 상환을 위해서 조달해야 되는 돈을 조달하기 위한 그 부채한도 조정안 법안 자체는 여전히 이제 공화당의 반대를 아직 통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동안 보시면은 역사적으로 1939년 이후로 지금까지 98차례나 지금 증액하거나 수정을 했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사상 초유의 디폴트를 맞을 것인가라는 차원에서 지금 계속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특별하게 긍정적으로 움직일 거라는 그러한 progress는 아직 보이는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간밤에 미국 경기 지표는 여러 가지가 혼조세를 보였고요. 일부 PMI 지수는 긍정적으로 나온 부분도 있고 또 무역 적자 부분이 확대된 부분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 지표 자체는 여러 가지 혼조된 상태로 있습니다. 상승한 그런 주가들의 이제 지표를 보게 되면은 섹터, 아, 죄송합니다. 그 섹터를 보게 되면은 에너지와 유틸리티 업종 자체가 지금 강세고요. IT와 커뮤니케이션 업종은 상대적으로 약세라고는 합니다. 하지만 어제 소위 말하는 빅테크 주식들은 다 1%대 이상의 상승을 했고요. 특히 내부 고발 이슈로 현재 지금 청문회를 진행하고 있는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도 낙폭과대로 인식됐는지 어제는 이제 2% 상승이 매수세가 유입됐습니다. 유가는 계속해서 지금 상승하고 있고요. 유가가 상승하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아랫부분에 조금 더 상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유가 상승으로 인한 에너지 섹터에 대해서 계속 긍정적인 매수세가 현재 진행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4분기 미국 증시에 관해서 전망하는 자료가 있어서 제가 간단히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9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나스닥 지수와 S&P 500의 성장주 지수, 그러니까 기술주 중심으로 된 지수들은 5%에서 6%가량 동반으로 급락을 했다고 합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시중 금리가 상승했을 때 우려가 반영되는 건데요. 앞으로는 그러면 테이퍼링 이후에 금리 상승이 계속 존재를 한다면, 그 가능성이 존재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분석한 자료를 하나금융투자에서 제시를 했는데, 2009년 이후에 연방준비위원회에서 연준의 자산 증가율이 정체됐던 7개년도의 평균을 내어보았을 때 EPS 증가율이 높은 업종의 평균 주가 수익률이 18%로 상대적으로 더 높았다고 합니다. 그러니 갈수록 주가는 이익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질 거다. 그러니 어떤 업종, 어떤 종목이 이익에 대해서 이제 EPS라고 하는, 저희가 earning per share라고 하는 EPS가 어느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인가에 대한 관심이 지금보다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금투 쪽에서는 현재 2021년에 예상 EPS, S&P 500 지수 기준으로 예상 EPS를 191달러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요. 해외 IB에서 제시하는 200불대에서 210불 사이에 있는 값보다 조금 낮은 것 같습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지금 연준 자체가 테이퍼링을 한다고 하더라도 일단 현재 자산 규모 자체가 8.5조 달러 수준을 유지한다는 전제 하에서는 S&P 500 지수의 PER가 24에서 25배, 지수 상단으로는 4,700포인트까지 가능하다라는 의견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2022년에 EPS 증가가 예상이 되는 업종 자체는 식품이랑 생필품, 유통, 운송, 자동차 부품, 제약 바이오, 반도체 장비, 미디어, 내구 소비재 의류 등으로 지금 집계가 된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 제가 제 블로그에도 한 번 더 포스팅을 올려놓을 테니까 나중에 한번 이 섹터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3주 연속으로 해서 BDI 지수가 상승하고 있고 여기에 따라서 항공 관련된 주가들도 지금 상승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잠깐 BDI 지수가 조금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BDI는 영국 런던의 발틱 해운거래소에서 발표하고 있는 운송지수입니다. 그래서 이 지수가 이제 전 세계 이제 물동량 관련해서 얼마만큼 경기가 호황인지를 나타내는 지표로 쓰이고요. 그래서 현재는 이제 BDI가 상승한다라고 하는 것은 세계 경제에서의 그런 물동량의 흐름이 원활하게 계속 움직이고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가 이제 석탄, 광석, 곡물 건축 자재 등의 벌크선으로 운송하는 원자재에 대한 운임을 평가하는 지표입니다. 계속해서 지금 미국 관련된 전망을 보게 되면요. 현재는 이제 국제 유가와 미국의 소비자 물가는 코로나19 이전의 고점을 이미 상회한 상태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이제 그 10년물의 금리 자체는 1.4에서 1.5%로 상대적으로 지금 낮은데요. 이 금리가 낮다는 이야기는 달리 말하면 채권이 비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소개해드렸던 UBS라든가 메릴린치 같은 자료에서도 지금의 주식의 PER가 24에서 25로 굉장히 높아 보인다 하더라도 S&P 500 지수 기준으로, 하지만 여전히 채권이 이렇게 비싼 거에 비하면 주식의 가격이 꼭 절대적으로 높다라고 상대적으로 더 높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절대적 valuation에서 PER 자체는 굉장히 이제 역사적으로 높은 고점이지만 시장 참여자들이 투자할 수 있는 자산의 섹터군, 자산군들, 에셋 클래스 안에서는 여전히 주식이 채권에 비했을 때는 상대적으로 그렇게 비싸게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의견을 표현한 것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금리가 어떻게 변경될지 봐야 되는데요. 대부분의 지금 시장 금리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저께 이제 제가 봤던 외신 자료 중에 하나는 이제 유럽에 있는 특정 국가의 중앙은행들의 인터뷰 코멘트이긴 했는데, 요즘같이 지금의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는 이유 자체가 전 세계에 있는 그러한 공급망의 마찰에 의해서 공급망이 붕괴된 마찰에서 발생한 인플레이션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금리를 올린다고 하게 되면 이게 인플레이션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시장에 대해서 오히려 더 파괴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는 금리 인상이라고 하는 것이 인플레이션을 통제하는 적절한 카드가 아니다. 그래서 금리는 현재 수준으로 그대로 두는 것이 적절하다라는 의견도 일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테이퍼링은 점점 가시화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금리 상승에 대한 움직임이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계속해서 조금 모니터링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미국의 경기 침체 확률은 10%로 과거 대비 지금 최저 수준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2010년 이후로. 그리고 현재 미국의 경기 모멘텀을 나타내는 서프라이즈 지수가 9월 중에는 마이너스 62포인트까지 하락을 했다가 현재는 마이너스 23.8포인트까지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기 모멘텀이 최악을 지났다고 얘기를 하는데 계속해서 어떻게 이게 움직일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장단기 금리차 같은 경우에도 이런 상황을 반영을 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이제 장단기 금리차가 더 커진다라는 이야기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여전히 이런 부분도 이제 금융주 관련된 투자들이 선호될 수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간밤에는 이제 전체 미국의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지금 8영업일 만에 반등을 1% 이상 반등을 이루었다고 하고요. 마이크론 외에는 모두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제 마이크론이 하락을 한 부분에서 저희가 생각해 볼 거는 마이크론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와 같은 메모리 반도체 업체거든요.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이제 4, 4분기에부터 이제 예측되어 있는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다운 사이클이랑 그리고 이제 평균 판매 단가 디램의 가격 자체가 지금 떨어질 거라는 전망이 있다 보니까 지금 현재 최대 8%까지 하락할 거다라는 전망이 나와 있는 상태인데, 그런 상황에서 여전히 주가가 계속 하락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은 시장에서 이 주가 반등 기미가 보이지 않는 부분이어서 우리나라는 전체 지수에서 코스피 지수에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크다 보니까 오늘 전체 지수 전체 상승에서는 마이크론과 같은 흐름을 따라간다면 크게 상승하지 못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마이크론이라든가 이제 미국 반도체 지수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관련해서 지금 인베스팅닷컴에 나왔던 기사도 제가 아침에 살펴봤습니다. 큰 의견에서는 큰 차이는 없고요. 지금 보면은 S&P 500과 다우존스, 나스닥이 다 1%대에서 상승을 보였다. 그리고 이같이 보인 것에서 상당 부분이 이제 반발 매수세에 의한 그냥 기술적 반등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말씀드렸던 현재 내부자 고발로 인해서 청문회가 진행 중인 페이스북 같은 경우도 2% 상승을 했다라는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러한 소셜미디어 업체, SNS 업체에 대한 이러한 정부 청문이라든가 계속 이슈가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관해서는 이제 시장에서의 투자 심리 자체는 여전히 그렇게 계속해서 이제 도전을 받고 있다. 그렇게 특별하게 아직은 크게 좋아진다는 개선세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까 시작할 때 잠깐 언급드린 것처럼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같은 경우는 모두 다 1% 상승을 보였습니다.
알파벳이 구글입니다. 알파벳이 구글이 이제 지수사 형태로 된 알파벳이 구글이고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의 상황에서는 지금 에너지주와 금융주 섹터가 많이 시장에 관심을 받다 보니까 골드만삭스라든가 찰스 슈왑 그리고 뉴욕 멜론은행 같은 경우에도 다 2% 이상의 그 은행주 섹터도 상승을 보였습니다. 특이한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저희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얀센 백신을 접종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지금 존슨앤존슨에서 어젯밤에 이제 FDA에 코로나 관련된 이제 코로나 백신의 이제 부스터샷에 대한 긴급 승인 요청을 지금 신청을 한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 이 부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아까 계속해서 이제 정치적 이슈에서는 지금 여전히 이제 그 부채 한도의 상한을 이제 debt ceiling에 관련돼서 이러한 이슈들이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지금 현재 계속해서 논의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특히 이제 유가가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이제 유가가 지금 이렇게 상승한다는 이슈가 많이 나오는지에 관해서 간단히 살펴보면, 지금 산유국들이 지금 계속해서 이제 경기가 정상적으로 reopening이 되거나 경기가 정상화되는 측면에서 그러면 이제 원유 생산량 자체를 조금 더 증산해줘야 되지 않느냐라는 계속 이제 시장에 관심이 놓여 있는데 지금 특별하게 그 부분에 부응하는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들이 당초 예상했던 각 생산량만큼을 그대로 계속 유지하면서 지금 조금씩 증산을 시키겠다라고 하다 보니까 지금 수요 공급의 불일치가 계속 생겨서 그런 부분에서 유가의 가격은 계속 상승한다라는 전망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까지 그러면은 왜 그러면 생산에 대한 증산을 하지 않느냐, 원유에 대해서 지금 보게 되면은 historically 생각을 해봤을 때 작년에 이제 4월달 기준에 미국의 서부 텍사스 원유의 선물 가격 기준으로는 20불 아래로도 다 깨졌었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20불 아래로 깨지게 되면은 실제로 원유 생산업체자 측면에서는 가져갈 돈이 전혀 없는 겁니다. 오히려 이 원유를 이제 선물 거래를 하고 난 다음에 실제로 저희가 이제 settling이라고 하게 되는 선물에 대한 이제 실제 현물 거래로 나중에 전환하는 과정 속에서 운송료라든가 보관료, 기타 등등 부수적인 비용을 다 감안했을 때는 적자를 보게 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러니 그러한 과거에 이제 트라우마를 겪어서 현재 같은 경우에 지금 코로나나 이런 상황이 좋아진다고 하더라도 언제 어떻게 다시 또 이게 나빠질지도 모르고 우리도 그때와 같은 고통을 다시 겪고 싶지 않다. 그러니 지금은 원유 생산량인 Q 자체를 통제하는 형태에서 절대적인 수익 자체가 너무나 크게 나에게 볼륨을 크게 전가해주진 않는다 하더라도 프라이스가 적정 레벨 이상으로 가격을 유지하는 형태로 지금 추진하는 것이 적절해 보인다라는 게 지금 오펙의 반응이라고 지금 시장에서 해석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작년에 그런 에너지 관련된 가격들, 지금 지난 1년 사이에 보시면 거의 서부 텍사스 원유 같은 WTI 같은 경우에는 거의 100% 이상 지금 상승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천연가스도 굉장히 많이 올라서 에너지 관련된 위기가 올겨울에 닥치는 것이 아니냐라는 전망들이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방 말씀드렸던 내용을 한 번 더 이제 기사에 나온 내용으로 보시면 가격 하락을 경험한 산유국들이 생산 확대를 주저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러한 부분에는 또 기저에는 친환경 에너지 중심으로 이제 전환 속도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전통적인 이런 화석연료에 대한 투자가 계속 감소했다. 그리고 지금 천연가스에 대한 러시아 의존도가 높아지면서 가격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라는 것들이 복합적인 원인으로 지금 시장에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제가 페이스북 관련해서 이제 어떻게 시장에서 진행되는지를 한 가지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부의 프로덕트 매니저로 일했던 프란시스라는 이 여자분께서 현재 내부 고발을 한 상태입니다. 자기가 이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서 사회에 선한 영향을 미치려고 해서 이 페이스북에서 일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페이스북 안에서는 인스타그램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그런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가 미치는 사회적인 부정적 영향에 관한 여러 가지 내부 리포트가 있었는데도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해결하려는 노력이 보이지 않고 관련된 그러한 이슈들을 모니터링하는 그런 인력 체계라든가 조직 체계도 굉장히 미비했고, 그런 부분에서 개선을 하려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많은 해악이 있다라는 내부 보고가 있음에도 페이스북이 현재 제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거를 지금 고발한 상태거든요. 특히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10대들에 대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 그리고 정치적 성향에서는 양극단에 있는 extremist라고 부르는 이제 극단주의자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미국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이제 민주주의에 대한 체제, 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여러 가지 사회적인 그런 정서적인 악영향도 미친다. 여러 가지가 weakening point를 계속해서 만들어낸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바로잡아줘야 된다라는 지금 내부 고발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청소년들에 대해 전 세계적으로도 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사용하는 사람이 현재 5억 명 이상 거의 한 10억 명이 훨씬 넘을 텐데요. 각각의 이제 서비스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갈수록 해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자체의 이제 중독성으로 인해서 거의 사회적으로 이제 거의 필수재처럼 여겨지는 느낌이 많다고들 좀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같은 경우에 이런 해악이 어떻게 해결될 수 있는지 관련해서 이런 청문회 결과에 따라서 또 향후 페이스북에서 이제 기술적인 선도로 다 바뀌어질 부분에 관해서도 계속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메타버스 쪽에서도 굉장히 선도적인 업체거든요. 관련돼서 많은 M&A도 지금 M&A도 이미 거래를 완료를 시켰고, 그걸 통해서도 이제 서비스 전환을 계속해서 지금 전환하면서 새로운 서비스를 선도해 갈 텐데, 관련해서 이제 페이스북의 이러한 움직임에 관해서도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앞으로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섹터 트렌드라든가 산업 트렌드 측면에서는 도움이 되실 것 같다는 의견을 드립니다. 오늘 비가 오는 날인데 다들 무탈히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